멸치를 비린내 나니까 이거를 조금 볶아줄게요. 그리고 따닥따닥 할 때까지 조금 볶다가 꺼내 가지고 이제 하겠습니다. 이게 안 그러면 좀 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볶았습니다. 다음에 이 불을 끄고 여기다가 다음에 꽈리고추를 여기다 넣게. 꽈리고추가 잔잔해 갖고 안 매웠게 생겨 갖고 뭐 이게 매운 거 큰 거는 이렇게 반절씩 자르기도 하지만 이거는 너무 조금해서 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금을, 꽃소금을 조금, 소금을 반 숟가락 정도 꽃소금을 넣습니다. 식용유를 넣고 조금 볶다가 불이 안 센가? 식용유하고 소금하고 조금, 소금 반 숟갈, 식용유 한 숟가락 넣고 이렇게 좀 볶아요. 그러다가 조금 있다가 간장을 넣고 졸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좀 틀려지기 시작하네. 이게 큰 것을 한 번씩 자르면은 숨이 죽고 간이 잘 배는데 이 자라서 오늘은 내가 안 잘랐어. 따닥따닥따닥 하면서 졸여지기 시작하네. 오늘은 뭐 해먹냐. 아휴. 자, 졸여지도록.
맛있게 졸여지고 있습니다. 조금 졸였을 때 진간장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숨이 죽었다 싶고 색깔이 조금 이렇게 변했을 때 진간장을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두 숟가락
정도 넣었어요. 진간장을 넣고 올리고당을 2숟가락 넣었어요.
그다음에 이제 좀 볶다가 멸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을 덮어갖고 조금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을 한 숟가락 넣고요. 맛술을 한 숟가락 넣고요. 다시다를 조금 커피 숟갈로 하나, 커피 숟갈로 하나도 안 되게 넣고요. 이제 고추가 어느 정도 졸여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때 멸치를 이거를 넣고요. 맛있게 생겼네. 빨간 고추를 보기 좋게 빨간 고추를 반을 썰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기름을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. 숟가락 좀 더 넣, 두 숟가락.
자, 불을 끄겠습니다. 예, 이거는 졸여가지고 이렇게 좀 차게 좀 얼른 식혀야 돼. 그러면 새파래 갖고 먹기도 좋고 잘 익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식혀가지고 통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깨소금을 꽈리고추 멸치조림을 해봤습니다. 자, 맛있게들 해 드세요. 지금까지 노여사였습니다. 빠이빠이.